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사회를 맡은
언론 관계자, 우리 기자 여러분, 이렇게 또 다른 모습으로 여러분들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제 경선 결과에 대한 당선 소감은 아까 말씀을 드렸기에 하여튼 여러분께 앞으로 잘 부탁드리고 또 민심의 그 목소리를 저와 우리 당에게 잘 좀 전달해 주시고 또 잘못할 때는 아주 호되게 좀 비판을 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시작하시죠.
네, 다음은 자유롭게 질의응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질문하실 기자님 손 들어주시면 저희가 마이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TV조선 이태희 기자님 먼저 질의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마이크 부탁드립니다.
네, 후보님 선출 축하드립니다. TV조선 이태희 기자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당 선대위 구성에 또 나서셔야 할 텐데 총괄 선대위원장으로 김종인 전 비대위원장이 계속 거론이 되고 있고 간접적으로 또 지지 의사를 밝히기도 하셨는데요. 영입 의사 있으신지 또 어떻게 하실 계획이신지 궁금합니다.
뭐 경선 과정에서도 어떤 유익한 조언도 해주시고 이래서 도와주실 것으로 생각은 하는데 일단은 선대위 구성은 좀 더 좀 여러분들하고 좀 우리 또 당 관계자하고도 좀 깊이 논의를 해서 이렇게 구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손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앞부터 이렇게 진행을 할까요?
네.
가운데 계신
편하게 하십시오. 아, 저쪽에서.
마이크 부탁드립니다.
네.
앞줄부터 가겠습니다.
네, 한국경제신문 성상훈 기자입니다. 일단 최종 후보로 선출되신 거 축하드립니다. 근데 이 결과를 보면 먼저 당원 투표에서는 20%포인트 이상 승리했는데 여론조사에서는 10%포인트 홍 후보에 비해 뒤지는 걸로 나와 있거든요. 이거를 어떻게 해석하고 어떻게 분석하고 계시는지를 먼저 묻고 싶고, 두 번째로 특히 이 2030, 40 세대의 표심이 좀 이제 극복 과제로 꼽히고 있는데 이들의 표심을 앞으로 좀 어떻게 잡을 생각이신지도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청년 세대의 그 지지는 우리 홍 후보님께서 많이 받으셨으니까 어찌됐든 어떤 후보이든지 간에 우리 당에 대해서 우리 청년 세대들이 이렇게 지지해 준다는 것 자체가 참 고무적인 일이고 이걸 계속 또 더 유지하고 더 많은 지지를 받도록 그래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후보로 선출된 것뿐이지 이 정권 교체와 대선은 경선에 참여했던 후보들 모두 우리 당 모두가 함께 치르는 것이기 때문에 전부 다 큰 힘이 된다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두 번째 줄에서 네, 가운데부터.
네, 경북일보 이기동 기자입니다. 먼저 정권교체 주자로 확정되신 거 축하드리고요. 정치 신인으로서 이제 4개월 7일입니까 오늘이? 이렇게 숨가쁘게 달려오시면서 정치권에 대한 좀 높은 장벽 이런 것도 좀 경험하셨을 텐데요. 이 지금 경선 과정에서 가장 좀 보람 있었던 점하고 그다음에 가장 가슴 아팠던 것이 있는지 여쭈고 싶습니다.
제가 정치 신인이지만 <clears throat> 우리 당에 또 이제 소위 정치 원로들 이런 많은 분들이 참 크게 도와주시고 이렇게 밀어주셨기 때문에 제가 뭐 신인이라고 하고 또 이 정치 여의도와 이 정계에 대해서 모르는 게 많다고 해도 라이트를 켜고 잘 인도해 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여기까지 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국민의힘의 조속한 입당을 결정해서 입당한 것이 제가 참 지금 생각해도 그게 아주 잘한 결정이 아니었나. 역시 정치라고 하는 것은 당에 들어가서 당을 통해서 하는 것이고 또 민주주의라는 것 역시 당의 민주화를 통해서 국가 민주화를 이뤄나가는 것이기 때문에 제가 저한테 그 정치 시작할 때 좀 바깥에 오래 있으라고 권하는 분들도 많았지만 그래도 국민의힘을 선택해서 이 당에 들어가서 많은 것을 배우고 경험한 것이 제가 아주 후회 없이 잘한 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네, 다음 분 가운데.
질의에 답변이 안 된 게 있습니까, 우 기자님?
아까 가슴 좀 이렇게 경선 과정에서 가슴 좀 아팠던 뭐 그런 부분은 말씀이 없으시네요.
글쎄 <laughs> 제가 좀 국민들께 왜 저런 소리를 하냐 하는 그런 좀 비판이나 이런 거에 봉착을 했을 때 참 그 정치라고 하는 거는 자기 마음과 또 그것이 표현돼서 국민들께 들릴 때 받아들이는 그것과 굉장한 차이가 있다는 그 엄연한 현실을 알아야 되는데, 그런 거를 이제 배우는 과정들이 좀 어려운 과정이었고 하여튼 막 소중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소속하고 성함 말씀.
예, 후보님 선출 축하드리고요. 뉴시스 김승민이라고 합니다. 대선이 이제 양당 후보 간의 박빙의 승부가 될 거라는 분석이 많이 나오는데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와의 단일화론에 대해서 이준석 대표는 이제 할 거면 후보 의지로 후보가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도 이제 조금은 부정적인 좀 자세를 취하고 있는데요. 후보님 어떻게 안철수 대표와의 접촉을 하실 생각이신지 하고 좀 추가적으로 김동연 부총리도 이제 제3지대에서 잠재력을 좀 보여주시고 계신데 접촉할 계획이 있으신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원론적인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무도한 정권의 연장을 끝내고 정권을 교체한다는 것에 대해서 전부 같은 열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큰 틀에서 어떤 야권 통합을 이룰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뭐 지금 당장에 제가 여기에 대해서 드릴 말씀은 없습니다. 네.
네, 세 번째 줄 기자분들 혹시 질문 있으십니까? 세 번째 줄. 네, CBS.
네, CBS 황영찬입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일단 선출되셨는데 가장 첫 번째 일정으로 어떤 걸 구상하고 계신지 궁금하고요. 또 광주 찾아가신다고 하셨었는데 어떻게 계획하시고 계신지 궁금하고, 또 지금 아까도 질문이 나왔지만 20대 특히 젊은 층에 대해서 약간 후보님에 대한 지지가 굉장히 낮은 상황인데 후보님은 그 이유와 어떻게 개선하면서 본선에서는 어떻게 좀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시겠다는 생각하시는 게 있으시다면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너무 많은 거를 물어보셨는데 좋습니다. 지금 아마 곧 그 국민 캠프에서 아직 뭐 선대위 전체 우리 선대위가 꾸려지지 않았으니까 당분간 우리 국민 캠프에서 그 광주 방문 일정하고 또 시작하면서 할 일정들을 곧 아마 우리 기자 여러분께 발표를 할 건데요.
일단은 좀 대통령이 되겠다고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국민들의 좀 그 어려운 그 일을 하고 계시고 어려운 상황에 놓여 계신 분들, 그런 분들을 먼저 찾아뵙는 것이 도리가 아닌가, 이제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광주 방문 계획은 지금 또 광주에 계신 우리 당 관계자들하고도 얘기를 좀 하고 있어서 아마 곧 그 일정을 발표할 겁니다. 네. 그리고 한 1박 2일 정도로 당일날 갔다 오지는 않고, 네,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번째 줄 계시는 분, 네, MBC.
네, MBC 이기주 기자입니다. 후보님 먼저 선출 축하드리고요.
네, 고맙습니다.
이제 본선에서 이제 넘어야 될 산도 많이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당장 장모 또 사모님 관련 수사 또 고발 사주 의혹에 대해서 본선에서는 또 공세도 강화될 거로 보입니다. 어떻게 풀어나가고 대응하실 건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글쎄 워낙 그 말이 안 되는 <laughs> 얘기라서 제가 뭐 대응할 필요 자체를 못 느끼고, 뭐 지금까지 뭐 가족에 대한 거 지금 1년 6개월을 했는데, 뭐 이런 그 정치 공작이나 불법적인 이런 선거 개입을 계속 하게 되면은 뭐 거기에 따르는 또 상응하는 책임을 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네, 저쪽에 계신 기자분 중에 한 분, 네, 저 끝에 계신 소속과 성함 부탁드립니다.
네, 후보님 안녕하세요. 뉴데일리 이도영이라고 합니다. 후보 선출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이번 대선에서 좀 뽑을 사람이 없는 비호감 대선이라는 그런 좀 지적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후보님께서는 이를 어떻게 분석하고 계시고 또 향후 비호감도를 업힐 수 있는 복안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글쎄 뭐 국민들께서 어떻게 판단하시든지 간에 저는 늘 진정성을 가지고 또 단단하고 정직한 공약으로서 국민들을 대한다는 것 이외에는 어떤 공학적 접근이라든가 이런 거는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다. 네.
네. 네, 조선비즈.
조선비즈 양범수입니다. 후보님 선출 축하드립니다.
네.
민주당 경선과는 다르게 좀 경선 후보들이 좀 승복을 빠르게 해주셨는데 이것에 좀 어떻게 보시고 앞으로 좀 원팀을 만들기 위한 화학적 결합을 이뤄내실 생각이신지 좀 밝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경선 토론을 TV로 시청하시면은 굉장히 격렬하게 또 어떨 때는 뭐 좀 그 감정적인 문제까지 좀 나오는 것처럼 보이고 이렇게 했습니다만은 저희가 그 토론 과정에서도 후보들끼리 또 시작하기 전이나 끝나고 나서나 다 서로 가까운 분들이고 그렇게 해서 서로 격려해 가면서 이렇게 진행을 해왔습니다. 뭐 저는 당연히 저는 이제 바깥에서 제가 들어왔습니다만은 제가 또 이 세 분의 후보님들을 모르는 사이도 아니고 또 끝까지 오신 이 세 분은 또 국민의힘에서 오랫동안 같이 정치를 해오신 분들이기 때문에 잘 그 원팀을 이뤄서 저는 반드시 정권 교체하는데 어떤 단결하고 화합된 모습을 보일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네, 시간 관계상 딱 두 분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카메라 앞에 계신 여성 기자분.
네, 안녕하세요. 뉴스핌 이지을 기자라고 합니다.
네.
후보님 먼저 선출 축하드리고요.
네.
앞서 홍준표 후보께서 당을 위한 자신의 역할은 여기까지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이걸 두고 대선 원팀에 합류하지 않겠다는 뜻으로 좀 해석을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홍 후보님께 선대위원장직을 제안하실 의향이 있으신지, 또 만약에 홍 후보께서 이를 거절하면 어떻게 하실 건지 원팀을 향한 전략 궁금합니다.
일단 조속한 시일 내에 우리 홍 후보님, 또 우리 유승민 후보님, 원희룡 후보님, 또 다른 후보님들을 빨리 만나 뵙겠습니다. 네. 그래서 한번 이 말씀을 좀 들어보고 또 어떤 역할을 하실 생각이 있는지, 또 어떤 역할을 또 제가 좀 부탁을 드려야 될지 만나서 말씀을 좀 나눠보겠습니다. 네.
네, 마지막 한 분이십니다.
네.
네, 뒤에서 높이 손 들고 계시는.
네, 안녕하세요. 데일리안 김희정 기자입니다. 먼저 축하드립니다.
네.
지난 토론에서 후회되는 발언이 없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었는데요. 지금 최종 후보로 당선된 지금은 혹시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그래서 저는 뭐 정치인이 또는 뭐 정치인이 아니더라도 공인이 말을 한번 한 이상 그 후회해야 무슨 소용이 있겠냐 뭐 이런 말씀인데요. 또 뭐 제가 뭐라 그럴까요? 받아들이는 국민 입장에서 볼 때 좀 납득하기 어려운 얘기들도 했기 때문에 후회된다면 후회되는 게 어디 한두 개겠습니까만은 후회하기보다는 국민들께 사과드리고 또 제가 질책받을 걸 질책받고 이렇게 책임을 져 나가는 것이 후회하는 것보다는 더 필요한 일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이상으로 윤석열 후보자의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기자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